요즘 신난 아이들이, 두둘레아 아이들이 요즘 신났죠. 날씨가 처, 추워지니까 아주 뽀사시함이 더욱 예쁘답니다. 그 중에서도 연석이요. 연석 누비제나죠, 그죠? 이파리가 이렇게 누비제나는 동그란 잎을 가진 에둘리스랑은 틀리게 요 누비제나는 잎에 각이 졌어요. 각이 짙고 잎끝이 뾰족하죠. 에둘리스는 잎끝이 동그랗답니다. 연석이 누비제나고요. 누비제나가 이렇게 세엽이라면 연석은 화리노사죠. 요 화리노사 잎이 좁은 잎을 가진 아이가 누비제나 잎하고 똑같답니다. 요 화리노사는 잎에 이렇게 라인이 멋지죠. 이렇게 확연히 보이는 아이가 연석이 화리노사고요. 꽃은 개나리꽃이 피워주는데요. 요 누비제나는 꽃대가 요 정도, 꽃, 꽃대가 거의 필 무렵, 꽃대가 완전히 올라온 다음에 뽑, 뽑아 주셔야 되거든요. 예전에 요 두둘레아 아이들은 저는 처음에는 모르고 그냥 이렇게 잘라 주었거든요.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 주었는데 누비제나 아이들 꽃대 자르면은 요 꽃대가 마르면서 줄기에 상처를 주거든요. 그래서 누비제나 아이들은 요 꽃대 이렇게 살짝 비틀으면 뽑혀요. 지금은 약간 어, 여린 듯 하거든요. 근데 조금 요 꽃대가 빳, 완전히 다 올라와서 빳빳해지면, 지금 성장기에 좀 약한데 꽃대가 완전히 올라와서 빳빳해지면 이렇게 연석은 뽑혔는데요. 이렇게 완전히 끝이 뽑히도록 뽑아 주셔야 된답니다. 그래야 나중에 줄기에 상처가 안 생기거든요. 연석들도, 연석이 아마 많이 아물어서 뽑힐 것 같거든요. 아유, 이거 워낙 연해서 이렇게 줄기에서 꽃대를 뽑아 주셔야 된답니다. 조금 더, 아직 뽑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요즘 성, 아주 잎이 너무 연해서 잘 안 뽑히는데요. 연석이 두둘레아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 놓은 누비제나랍니다. 이렇게 세엽이 누비제나고요. 연석처럼 이렇게 잎이 넓은 아이가 화리노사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뭐 아주 햇살이 따뜻한데도 밖에 기온은 영하예요. 영하 사, 오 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엄청 춥답니다.
새 밑에 다육이 모습 정신 차리라고 아주 바짝 추운가 봐요. 긴장 잔뜩 하시고요. 어차피 새 밑도 춥고 새해맞이도 아주 강렬한 추위 속에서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육이들이 또 뭐 예쁜 짓을 하니까 요즘은 추우면 추운 날씨대로 다육이들이 예쁜 짓을 하잖아요. 예쁜 짓을 하는 다육이들이랑 묵은 생각은 좀 툴툴 털어버리고 앞으로의 희망과 꿈을 가지는 멋진 일상 되셔요. 오늘은 누비제나랍니다. 두둘레 중에서 누비제나, 잎이 새엽이죠. 새엽인데 이 끝이 또 에둘리스랑은 틀리게 뾰족하답니다. 앙칼짐도 있고 멋쟁이 신사다운 모습의 누비제나랍니다. 두둘레아 중 대표적인 멋쟁이, 아주 깔끔한 신사 같은 멋스러움이 있는 누비제나랍니다. 연석이 두둘레아 중에서 입장이 좀 개성이 강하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죠. 더군다나 연석은 화이트 그리니의 쇼탐하고는 정반대예요. 입장이 좀 길어요. 입장이 좀 길어서 화이트 그리니는 별꽃처럼 바닥에 그냥 넙대대하게 키워도 예쁜데, 연석은 오히려 그렇게 키우는 것보다는 목대를 위로 올려서 키다리 아저씨로 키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연석이 누비제나랍니다. 연석이 좀 머슴이 어쩌다 보니까 분갈이를 좀 늦게 해줬거든요. 십일월 중순 정도에 분갈이를 했으니까 엄청 늦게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원래 누비제나들은 가을이 오면서 폭염이 끝나고 여름 휴면이 끝난 후 바로 분갈이를 해주는 게, 깨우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연석은 워낙 늦게 깨워서 걱정이 많았죠. 근데 잎이 이렇게 가운데 부분은 뽀사시하게 백 번을 둘렀잖아요. 이렇게 백 번을 두르면 뿌리를 통해서 수관을, 뿌리를 통해서 수관을 통해서 물이 공급이 되는 거거든요. 물이 공급이 되니까 이렇게 신엽이 뽀사시함을 더했답니다. 연석은 걱정과는 달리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고 보면은 누비제나도 좀 뭐 꼭 시월 초순에 분갈이를 못 해주면은 뭐 십일월 달 이렇게 늦어도 아차 싶어서 늦은 아이들도 분갈이를 해줘도 되는 것 같아요. 연석이 누비제나, 멋쟁이 신사 같은 누비제나랍니다. 연석이를 분갈이를 좀 느지막이 했거든요. 십일월 중순쯤에 한 아이들이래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잎 보시면은 가운데 아주 하얗게 뽀사시하게 신엽들이 올라오잖아요. 요 누비제나는 두둘레아 화이트 그린이랑은 틀리게 이렇게 목대를 좀 길게 해서 키우는 게 멋스럽거든요. 목이 좀 길게 키워야 멋스러워서, 목이 워낙 긴 녀석인데 뿌리 상태가 안 좋아서 십일월 중순쯤에 느지막이 분갈이를 해줘서 이제 막 깨어나기 시작해서 예쁜 짓을 하는 누비제나랍니다. 연속 한번 털어봐서 이렇게 하얘져 신엽이 올라온 거 보면, 뽀사시한 신엽이 올라온 거 보면 뿌리가 내린 것 같거든요. 추워 죽겠는데 분 털었다고 베꼈다고 연석이 한참 승질을 낼 것 같아요. 이렇게 뽀사시하게 수관을 통해서 물이 올라오면은 다육이들은 신엽을 올려주잖아요. 새 엽을 이렇게 새 이파리를 올려준답니다. 그러면 연석들은 뿌리를 내린 거거든요. 보시, 여기 이게 새 뿌리예요. 새 뿌리가 이렇게 한 달 사이에 이만큼이 내렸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줄기에 줄기마다 뿌리가 내렸어요. 이렇게 줄기마다 뿌리 내렸고, 묵은 뿌리에서도 이렇게 뿌리가 내렸답니다. 그래서 다육이 두둘레아는 원래 제일 분갈이 하기 좋을 때가 여름 휴면이 끝난 뒤 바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 휴면이 끝나면 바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묵은 뿌리에, 묵은 뿌리나 줄기에서 새로운 뿌리가 내리거든요. 이렇게 새로운 뿌리가 내리는데 저는 연속 깜빡하고 아차 싶어서 분갈이를 못 해줬는데 내년까지는 기다리기가 그래서 자태가 이렇게 흐트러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좀 깊이 심으려고, 이렇게 깊이 심어서 멋진 자태를 잡으려고 십일월 중순에 분갈이 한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뿌리가 내리는 거 보면은 두둘레아 아이들도 뭐 십일월 중순 이렇게 늦은 분갈이를 꼭 해야 될 거라면 늦은 분갈이를 해주셔도 된답니다. 어, 너무 감사하게 기쁘게 여기 보세요. 어, 보시면 구, 묵은 뿌리에서도 이렇게 뿌리가 내리기 시작했답니다. 연석들이 두둘레아는 요 애들 누비제나는 이렇게 목대가 좀 굵게 높이 키워도 멋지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그린이가 별처럼 바닥에 아주 그냥 반짝반짝 빛나게 키운다면은 연, 연석은 좀 겨울에 목이 긴 사슴처럼 키우는 것도 완전 멋쟁이로 키우는 거랍니다. 날씨가 추운데 분을 털었다고 승질을 내는, 승질을 낼까봐 얼른 심었어요. 그래도 뭐 너 때문에, 연석 때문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증을 하나 해결했으니까 뭐 밥값한 거죠. 이제 제, 제대로 밥값을 하려면 멋진 자태로 성장을 해서 내년 봄에는 우와 이렇게 변해서 소리가 나올 정도로 예쁜 짓을 해주면 고마울 것 같은 두둘레아 누비제나랍니다. 뭐 시간은 엄청 빠르죠? 올 한 해를 뒤돌아볼 시간이 된 것 같아요. 뭐 어려움도 있었고 즐거움도 있었고 한데, 뭐 어렵더라도 긍정의 생각으로 멋진 생각만 나는 즐거운 연말 되셔요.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십일월 중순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거든요. 두둘레아 누비제나요. 좀 분갈이가 늦었다 싶어서 걱정을 했는데 연석들 그래도 이렇게 신엽이 꼬물꼬물 올라오는 거 보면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르고 나 죽었냐 살았냐 그랬더니 살았다 하고 올라오는 모습이 너무나 예쁜 누비제나랍니다. 누, 누비제나는 이렇게 잎끝이 뾰족하죠. 잎끝이 뾰족하답니다. 잎끝이 뾰족하고 잎에 각이 잡혀 있는데 연석은 워낙 새엽이라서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에둘리스는 잎끝이 좀 동그란 편이고요. 누비제나는 잎끝이 뾰족한 편이랍니다. 근데 거의 이렇게 완전 새엽일 때는 누비제나나 에둘리스나 구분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연석은 누비제나랍니다. 넌 누구? 난 누비제나. 이렇게 화끈하게 대답을 해주는 두둘레아의 멋쟁이랍니다. 연석이 누비제나. 참 이름을 마냥 머릿속에 간직하고 싶어서 매일 외치는데도 요즘은 어느 날 갑자기 넌 누구? 그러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완전히 치매 걱정, <laughs> 걱정이 살짝 되는 치매 초기 증상 같은, 왠지 자꾸 멍청해지는 것 같아요. 그죠? 사오정이 되는 것 같아서 아휴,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머리가 점점 똘이 되어가는 다육이 모습이랍니다.